저녁인데 좀 쌀쌀하네. 근데 이제는 여기서 더운 날씨에 익숙해가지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금만 추우면 이렇게 좀 그런 게 있네요.
저는 지금
예. 산타모니카 낮에는 사람이 바글바글바글해요.
네.
지금 이게 지금 밤 열 시가 넘어서 열한 시 다 되니까 사람들이 좀 다 들어가는 상태고 이래요.
아, 낮에 사람이 바글바글하고. 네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또 낮에 더울 때, 또 밤에 또 더울 때는 좀 집은 덥지만 바닷가에 나오면 이렇게 시원한 맛에 나와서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낮에는 태평양 끝없이 펼쳐진 바닷가를 보면 너무너무, 예, 가슴이 탁 트이는 느낌이 나는 것입니다.
아, 끝없이 펼쳐진. 아, 그렇군요.
네.
탁트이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주.
이래용.
자,
우리, 저기 뭐냐, 선교사님은 또 요렇게, 지금 이 우리 컨디션이, 컨디션 상태가 굉장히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정말로 이 황영웅 씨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이렇게, 아, 이거 한번 보세요.
저 추워서 여러분, 저는 캘리포니아, 여기 산, 캘리포니아에 있는 산타모니카에 지금 와서 어, 너무 몸살이 나서 추워서 낮에는 이 행사 일정을 다 마치고, 예, 그리고 지금 왔는데 너무 추워요.
네. 사랑합니다에 와서, 네. 치고,
그래서 저짝 뒤에서는 바닷가가 파도를 치고 있습니다.
네. 마음이 차갑네요.
어, 어.
네.
같이 들자. 어.
네. 우리 여기서 이렇게, 여러분. 자, 월드스타 K 트로킹, 슈퍼노바 황영웅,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
황영웅, 황영웅. 여기다 놓자. 여기다 걸치자.
사랑합니다.
여기다 걸쳐 놓자.
네.
어, 사진만 보이면 되니까.
네.
어, 괜찮지?
야, 이렇게 얘기해 보세요. 네, 야, 이렇게 지금 우리 두 분의 선교사님이 이렇게 아주 그냥 영혼을 바쳐서 이렇게 황영웅 씨를 응원하고 있어요.
사진 보이. <laughs> 응,
먼저는 우리 주승현 선교사님, 그리고 우리 최한나 선교사님이 아주 열심히 우리 나이아가라에서.
응.